안녕하세요. 일월 이십구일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난 몇 차례에 걸쳐서 보았던 것처럼 산상수훈을 산에서 하셨죠. 그런 다음에 산에서 내려오신 다음에 예수님의 행보는 어떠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두 가지 행보를 보여주신 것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사랑은 율법의 규정을 뛰어넘죠. 당시 나병 환자는 부정한 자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사람들과 격리되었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은 한 나병 환자를 보시게 되었고요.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고쳐주시기를 간구했을 때 사람들은 그를 부정하다며 비난하고 멀리 했을 테지만 예수님은 그의 고통에 함께 하셨고 그에게 손을 내시며 그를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을 우리는 이 일 절부터 사 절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에게 손을 대시며 그를 고치셨죠. 예수님의 손길은 이렇게 부정함으로 인해 사람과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없었던 이 나병 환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 나병 환자의 회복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의 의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임함에 대한 상징이고 증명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선포하시며 경험하게 해주신 그 장면들을 통해서 우리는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주님은 지금도 긍휼과 은혜의 손길로 또한 능력의 손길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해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삼 절, 오 절부터 십삼 절에는 예수님과 닮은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크게 칭찬하셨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크다는 것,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커. 근데 그런 믿음이 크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십 절 말씀에 보면은 그 믿음이 크다는 것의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보여주신 그 반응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이 어떠한 모습인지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만한 믿음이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표현하고 계신데, 그 이만한 믿음, 큰 믿음이라는 표현을 지금 예수님이 십 절에서 왜 사용하셨을까요? 자, 우리는 때로 이 믿음의 크기를 우리가 하는 일의 크기 혹은 성공의 여부에 결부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크면 목사님의 믿음이 크다고 여깁니다. 또한 어떤 크리스찬 사업에서 큰 크리스찬이 사업에서 큰 성공을 거두면 우리는 또 그분의 믿음이 클 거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사실 교회의 크기나 성공의 크기와 믿음의 크기와는 큰 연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은 믿음의 크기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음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자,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 한 백부장을 만나십니다. 아, 그 백부장을, 아, 그 백부장이, 백부장은 여기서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린 로마군 장교를 의미하죠. 다시 말해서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에게는 중풍병으로 고통받는 한 하인이 있었습니다. 아, 당시 이 하인은 아, 사실 어, 하찮은, 하찮게 여기는 그러한 존재였죠. 마치 집안의 도구처럼 그렇게 여겨졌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찮게 여겼던 존재인 이 하인을 백부장은 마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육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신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자, 백부장은 지금 하인의 괴로움에 대해서 예수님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는 하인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하고 긍휼히 여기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예수님은 그런 백부장의 마음을 보셨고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자, 여러분, 유대인인 예수님에게 이 말씀이 어려운 말씀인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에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가서 그 집에 들어가서 고쳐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음을 우리가 내어드리면 마음이 통하면 됩니다. 자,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의 상한 심령, 우리의 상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을 토해 놓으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무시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들어주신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통하는 방법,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지금 이 백부장은 예수님과 어떠한 마음이 통했나요? 예, 바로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온 그 백부장의 이 모습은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렇게 수많은 무리 중에 그 나병 환자를 손수 만지시며 고치셨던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과 이 백부장의 마음이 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께 나와서 이 하인을 고쳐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백부장의 요청에 예수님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신 거죠. 그래서 단번에 그 집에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백부장은 더 놀라운 반응을 보이죠. 팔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아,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자, 백부장은 지금 또 다른 복음서 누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유대인들의 관습을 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교류하는 것, 이방인의 집에 들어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는 유대인인 예수님이 이방인인 자신의 집에 들어오는 것을 감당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말씀만 하시면 하인이 나을 것이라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자, 구 절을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도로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자, 백부장은 전장에서 뼈가 굵은 군인이었죠. 군인에게 생명은 무엇입니까? 명령입니다. 명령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이죠. 군인에게 명령 불복종은 전시에는 사형에 해당할 정도로 그렇게 군인들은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살았습니다. 아, 다시 말해서 군인들은 이 권위에 무조건 복종했다는 것이, 것이죠.
백부장은 그런 군인의 자세를 예수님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그렇게 여기고 인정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저 멀리 있는 종도, 그가 아무리 아픈 병에 걸렸을지라도 예수님의 한마디면, 예수님의 권위 있는 한마디면 그 모든 병이 치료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믿었던 것이죠. 자, 그의 믿음의 특징은 무엇이었나요? 그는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권위가 얼마나 강력하고 놀라운 것인지, 그 예수님의 권위는 바로 하나님의 권위이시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믿고 그렇게 요청했다는 것이죠. 그러한 권위에 대한 순복의 모습이 예수님을 놀라게 만듭니다. 우리 십 절을 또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자, 예수님께 합당한 권위를 인정해 드리는 신앙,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신앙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는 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큰 믿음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믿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의 크기, 믿음이 크다는 것은 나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내가 이룬 업적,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열정에 있지 않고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자, 백부장의 모습을 보면서, 이 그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은 무엇일까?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것일까 생각을 해보죠. 신앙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자세입니다. 백부장의 신앙의 자세는 예수님께 통하는 지름길이었죠. 하인을 향해 긍휼히 여기는 그 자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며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자세, 그 자세가 이 백부장과 예수님을 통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자세는 어떨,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과 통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믿음의 그 역사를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또 읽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자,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마음이 통했던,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했던 백부장과는 달리 선민이라고 불렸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죠. 그들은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았죠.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십이 절에 보면 그래서 유대인이 천국잔치에 초대받지 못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하나님 되심을 인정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참여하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은 유대인들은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하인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믿음대로 하인을 고쳐주셨죠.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죠. 믿음은 우리 자신이나 우리가 가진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하면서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예수님과 마음이 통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병 환자를 긍휼히 여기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긍휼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 한 하인의 치료를, 병을 치료해 달라기를 간구했던 백부장처럼 주님 우리에게도 긍휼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과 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한 영혼을 주님께 믿음으로 올려드릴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 영혼을 올려드릴 때 그 영혼을 돌봐주시며 구원해 주시며 그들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실 그 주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우리가 백부장과 같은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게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